미래를 보는 창 JTV. 안녕하세요. JTBJ입니다. 내일은 정말 중요한 9월 FOMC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9월 FOMC 전에 preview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리고 FOMC뿐만이 아니고 현재 지금 나오고 있는 어떤 이슈들 좀 간단하게 체크를 해볼 예정입니다. 일단 제 개인적으로 지금의 9월 FOMC를 바라보자면 제가 그래도 한 몇 년간 FOMC를 preview를 하고 그 다음에 리뷰를 하는 시간을 굉장히 많이 가졌는데 거의 손에 꼽습니다. 이렇게 FOMC 이후 시장 방향성이 어떻게 될지 전혀 감을 못 잡겠어요. 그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변동성이 확대된다는 거는 무조건 하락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위로도 크게 튈 수도 있고 아래로도 크게 튈 수 있는 이제 그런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시장이 내일 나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한 거는 연준의 의도가 뭐가 될지에 대해서는 그래도 조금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쭉 이어질 것 같은데, 일단 시장은 멋대로 희망회로를 계속 돌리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는 인플레 확실한 피크 아웃 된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해왔었고, 그리고 저번에 러시아가 이제 잠시 뒤로 물러선 거를 가지고 전쟁 종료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에너지 가격 안정화 되니까 인플레 완화되는 거 아니냐, 다 호재로 이제 다 해석을 했어요. 그리고 9월 FOMC가 마지막 금리 인상이 될 거다라는 이제 멋대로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했는데, 일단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면 인플레 확실히 피크 아웃 된 건 맞아요. 하지만 굉장히 높은 수준의 어떤 인플레이션이 유지되면서 완만하게 유지될 가능성을 제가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거는 변함이 없을 것 같고요. 현재 상황에서는 정말로 심각한 경기 침체가 오지 않는 이상 이 기조는 바뀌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부터 제가 그 spiral 효과에 대해서 언급을 해왔었잖아요. 이렇게 되면 인플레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구조적으로 이제 광범위하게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전쟁 종료에 대한 부분, 이것도 아니죠. 에너지 가격 하락한다고 해서 인플레 잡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전쟁 종료가 아니에요. 제가 이것도 기존에 말씀드렸어요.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쪽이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넘어갈 수 있다. 일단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전혀 물러설 입장이 아니고 오히려 크림반도까지 되찾으려고 하는 그런 모양새를 갖추고 있고, 미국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을 끝낼 생각이 없어요. 오히려 우크라이나 쪽에 여러 가지 무기를 지원을 해주면서 계속 전쟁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러시아가 그냥 조용히 물러나겠어요. 상식적으로. 푸틴이 자존심이 아마 허락을 안 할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드디어 오늘 이슈가 나왔죠.
푸틴이 오늘 일단 연설을 했어요. 군 부분 동원령을 이제 발동을 시켰습니다. 결국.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요약을 해보면 내용은 이래요. 우선 RF군에서 복무한 사람은 전투 경험이 있는 사람, 그리고 예비군이 포함된다. 그리고 오늘부터 동원령이 이제 발포돼서 활동을 시작한다. 그리고 동원된 사람은 계약자의 상태와 그에 상응하는 급여를 받는다. 이제 수당을 이제 좀 더 높게 받을 것 같아요. 그리고 러시아는 해방된 영토에서 러시아 연방에 가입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것을 할 것이다. 그래서 현재 점령하고 있는 지역에서 아마 러시아로 편입할 그 여부에 대해서 투표를 바로 진행할 거고, 만약에 찬성으로 나온다 그러면 그 영토를 그냥 러시아 영토로 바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영토 보전에 위협이 될 경우 핵무기와 다른 어떤 대량 파괴 수단도 사용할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허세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연설이 나오자마자 지금 여러분들이 investing.com에서 확인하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뭐 오일 가격부터 해서 다 commodity가 다시 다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것도 어쨌든 뭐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조금 다시 악재가 되는 그런 요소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새로운 국면으로 넘어갈 수 있다. 이게 지정학적 변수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결국 이 변수가 현실화 될 거냐 아니냐는 좀 더 두고 봐야 되긴 하겠지만 어쨌든 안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 요거를 이제 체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9월 FOMC가 마지막 금리 인상이 될 거, 이거 택도 없는 소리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이거는. 그래서 일단 뭐 지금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 연준 입장에서는 자산 시장이 반등한 거 결코 반기지 않을 겁니다. 만약 이번에 FOMC 이후 만약에 저점이 조금 더 무너지더라도 그 이후에 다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월 달에 반등이 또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10월 달에는 물론 FOMC가 없는 어떤 매크로 공백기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올 수 있긴 있어요. 근데 이런 현상이 나오게 되면 연준이 더 안 좋게 볼 겁니다. 그러면 11월 FOMC가 11월 초에 있는데 조금 험악한 이야기들이 또 나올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시장을 완전히 다 잠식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는 그냥 물가만 잡는 게 아니고 고용시장, 소비, 이게 이제 기본적인 거죠. 부동산, 주식시장, 그러니까 이 자산시장까지 다 때려잡아야 된다라는 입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FOMC에서 매우 중요하게 봐야 될 거, 제가 저번에 간단하게 언급을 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다시 정리를 했어요. 일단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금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아마 75bp 인상으로 이제 결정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큰 변화 없을 겁니다, 이거는.
문제는 이제 점도표와 연준의 그 분기별 전망치 보고서, 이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될 거는 세부적으로 보면 크게 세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점도표상으로 금리 상단이 얼마가 될지. 지금 연방 기준금리 선물 시장에서 보는 거는 4.25에서 4.5% 여기가 상단이거든요. 여기에 부합할지 아니면 이거를 넘어설지 요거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에 부합한다고 해도 완전히 초강경 긴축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예상했던 거를 이제 확인하는 그런 단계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부분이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2023년 점도표에 금리 인하가 있을지 여부. 지금 연방기준금리 선물시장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를 2023년 11월이나 12월, 그러니까 내년 말이죠. 내년 말에 금리 인하 1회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2023년 점도표에 이렇게 나오는 것도 충격적이긴 할 텐데 이게 아예 없을 수도 있다. 이런 것들 우리가 최종적으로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2023년 그 이제 분기별 전망치에 대해서 인플레와 실업률 전망치도 나오잖아요. 그것과 점도표를 같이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연준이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이거를 수치적으로 확인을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당연히 파월의 기자회견, 과연 저번 잭슨홀 미팅보다 더 강한 발언이 나올 것인지, 그리고 연준의 의지를 얼마나 확고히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잭슨홀 미팅과 이후 파월 의장이 언급했던 이야기들이 계량화되어 표기될 건데, 이제 그게 요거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잘 확인해서 제가 내일 9월 FOMC 리뷰 영상을 따로 올려드릴 거예요. 이쪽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그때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이 매크로 상황에서 내년에 연속적인 금리 인하를 기대하려면, 이제 다 이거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거 악재예요. 근데 연속적으로 금리 인하를 기대하려면 이거는 강력한 recession이 와야 되는 건데, 결국 연속적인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라는 거는 시장에 어떤 큰 충격이 가해질 수 있다. 그래서 이것도 악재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래나 저래나 하방을 봐야 될 수밖에 없다. 장기적으로. 물론 단기적으로는 반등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여러분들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연속적인 금리 인하가 굉장히 악재예요. 이거는 정말로 큰 악재입니다. 이거는 강력한 recession을 이제 우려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거의 뭐 임박했다라고 보면 되겠죠. 금리 인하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그리고 이제 한미 통화스와프 이것과 관련된 기사가 저번에 나오긴 했는데 오늘 한국은행에서 공시를 냈어요. 연합 인포맥스 일자로 한미 통화스와프 추진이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나오긴 했는데 기사의 보도 내용과 다르다. 제가 봤을 때는 참모진 쪽이랑 한은이랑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잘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유감스럽고요. 지금 전체적인 이 환율 시장을 보면 우리나라만 환율이 튀는 게 아니잖아요. 전체적으로 글로벌 전체 통화가 미국 통화 대비 다 절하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우리나라만 통화 스와프를 추진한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상식적으로 봤을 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조금 한은 총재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 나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그래서 어쨌든 이거에 대한 기대는 일단 접어놓고 정말로 이게 타결이 됐을 때, 추진이 됐을 때, 확인이 됐을 때만 우리가 그걸 이제 참고하면 될 것 같고 미리 이거를 될 거다 이런 식으로 좀 나이브하게 해석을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그러니까 내일이죠. 내일 새벽에 FOMC가 있고 지금 러시아 쪽 뭐 이런 이슈들 때문에 변동성이 좀 커질 것 같긴 한데 오늘 우리나라 환율이 1,400원을 돌파하는지 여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 일단 장중에라도 1,400원이 돌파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뭐 한미통화 스와프를 한다고 해도 솔직히 1,400원을 방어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이게 뭐 우리나라 자체만의 흐름이 아니고 전반적인 이 글로벌 전체 흐름이기 때문에 환율 1,400원은 결과적으로 막기 좀 힘들 것 같다. 그 위를 바라봐야 될 것 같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언급할 게 있어요. 현재 시장에서 경기 침체가 과연 반영되어 있을까? 최근 어떤 뭐 유튜브에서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이미 지수에는 경기 침체가 반영되었다, 말도 안 되는 얼토당토 않는 이런 소리를 해대는 걸 보고 참 어이가 없었는데, recession이라는 거, 그러니까 경기 침체가 recession이잖아요. Recession이라는 거에는 기업들의 실적 하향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눈에 보이는 그리고 우리가 인지하는 정보로만 판단하지 말자. 그리고 뭐 말도 안 되는 이유를 갖다 붙이면서 뭐 rock bottom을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솔직히. Recession 가면 그냥 냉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바닥 어딘지 모릅니다. 왠지 아세요? Recession이 들어가면 그냥 기업들의 실적만 하향되는 게 아니고요. Recession이 들어갔을 때 여기는 약한 고리가 터지는 구간이에요, 실질적으로. 지금은 recession에 대한 우려잖아요. Recession을 실제로 들어가게 되면, 진입하기 시작하게 되면 약한 고리가 터진다고요.
근데 그 약한 고리가 뭐가 터질지 지금 알 수가 없죠, 지금. 그 끊어진 약한 고리가 뭐가 되느냐에 따라 충격파가 다를 텐데 이런 것들은 시장에 전혀 반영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미리 선반영할 수도 없어요. 이게 뭐가 될 줄 알고. 이거는 오직 신만이 압니다. 신만이. 신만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recession에 딱 들어가기 시작하면 약한 고리가 하나둘씩 터지잖아요. 그러면 그 약한 고리가 터져 나올 때 시장에 순식간에 가격에 반영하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반영하기 때문에 보통 이 구간에는 패닉 셀이 만들어져요. 가장 가까운 예시로는 2008년 이제 쭉 하락을 했잖아요. 근데 이 약한 고리가 터진 구간은 2008년 가을이에요. 가을. 9월에서 10월. 이때 패닉 셀이 만들어졌죠. 추가적으로 시장이 그냥 크래쉬가 나버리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런 걸 어떻게 선반영시키냐고요. recession에 뭐가 나올 줄 알고. 그러니까 굉장히 그 매크로에 대해서 공부가 안 되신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은. 그냥 냉정하게 recession에 실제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바닥이 어딘지 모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대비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recession에 들어갔는데 약한 고리가 끊어지지 않는다. 그거는 그냥 연착륙이에요. 연착륙. 근데 과연 지금의 이 매크로 환경에서 recession에 만약에 들어간다고 칩시다. 그러면 연착륙으로 끝낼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하겠죠. 근데 제 관점에서는 지금의 이런 매크로 환경에서 recession에 들어간다고 하면 연착륙으로 끝날 것 같지 않다. 뭐가 터지더라도 무슨 사고가 분명히 터진다. 이 약한 고리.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지막으로 다시 강조를 해드릴게요. 긴축이 마무리가 되는 시점이 가장 위험합니다. 대부분 긴축이 마무리되는 시점을 다 기다리고 계실 텐데 그건 잘못 알고 계시는 거예요. 긴축이 마무리되는 시점이 정말로 가장 위험합니다. 그래서 일단 전반적으로 뭐 지금 나오고 있는 이슈 그리고 9월 FOMC에 대한 어떤 프리뷰 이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일단 내일 리뷰 영상을 꼭 올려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에 9월 FOMC는 너무 중요하고 그리고 9월 FOMC가 어떻게 진행될지도 잘 예상이 안 되긴 하지만 그 이후에 시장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도 예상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확인을 하고 제가 영상을 내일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이번 주 FOMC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금요일 날 멤버십 영상은 조금 자세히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멤버십 분들은 금요일 날 좀 더 자세한 저의 인사이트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